음, 오,
아빠 깻잎 들고 잠시만 온나.
깻잎에
깻잎 들고 오래.
깻잎 들고 오래. 음, 잠깐만 자기야. 음, 자, 오, 고기 올려서 엄마가 퇴근하고 와서 급하게 만드는 두루치기.
두루치기가 뭐야?
두루치기 고기랑 김치랑 야채를 요, 어, 서로 같이 맛있게 볶은 거야. 오케이.
응, 밥을 볶은다고?
음, 밥은 따로 야채랑 고기랑.
고기는 무슨 종류야?
돼지고기.
아니, 그러니까 돼지고기는 무슨 종류냐고? 야채 종류야? 과일, 음, 채소 종류야?
아니지, 채소가 아니지, 육류지, 육류.
종류가 뭐야?
우리 고기, 고기를 말하는 거야. 돼지고기잖아, 돼지고기. 아이고, 잘 먹는다. 맛있어요?